여러분, 제가 오늘 둘째 아이를 유치원에 데려다 주고 오는데요. 어, 뒤에서 파란색 소울 차가 막 급하게 차들 사이를 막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공간이 없는데 막 제 뒤에서 이미 두 대를 막 칼치기를 하면서 이렇게 끼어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차선에 있었는데 첫 번째 차선에 달리는 차가 저보다 아주 조금 앞에 있었고 저와 그 차의 간격은 정말 소울 한 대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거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아, 순간 온몸에 피가 슉 돌면서 네, 엑셀을 밟아 네, 하는 마음까지는 안 갔지만 순간 온몸이 짜릿짜릿 아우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세상이 저와 여러분, 우리를 무엇으로 흔들까요? 아마 감정이 약한 사람은 감정을 타고 들 거예요. 어, 재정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은 재정의 어려움을 가지고 우리를 흔들려고 할 거예요. 건강에 대한 불안과 염려, 또한 몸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런 육신의 어떤 연약함을 가지고 우리를 흔들려고 할 거예요. 인정 욕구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그것을 가지고 우리 삶을 어, 들었다 놨다 하려는 사단의 공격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으셔야 하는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요, 사도들이 복음을 막 전하고 다닙니다. 어, 그러니까 대제사장들하고 사두개인의 당파가 그 마음에 시기가 가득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고 십칠 절부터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감옥에서 지내야 할 것 같은데요. 이들의 시기가 그리고 감옥이 사도들을 그리고 복음이 퍼져나가는 것을 가두지 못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요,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정말 감옥에서 나와서 다시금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 부활에 대해서 전하게 되죠. 이 백성의 지도자들은요, 사도들을 계속 잡아요. 그런데요, 계속 이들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유함을 얻게 되고 복음을 계속 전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이들을 가두지 못하는 거예요. 흔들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한 우리가 되어서 세상의 그 어떤 것들, 감정과 관계, 재정과 건강, 그리고 인정, 권력과 편안함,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흔들고 가둘 수 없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온전한 통로가 되는 것에서 벗어나게 할 수 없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때 우리를 가둬두고 있었던, 우리를 메고 있었던 그 삶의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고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럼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